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펩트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오늘 하한가 같더라고요. 예, 하한가까지 가면서 단기간에 얼마예요? 만 십삼만 원이죠. 십삼만 원에서 거의 칠만 원까지 그냥 훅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팔만 원에 접근을 했죠. 예, 팔만 원에 어떠한 어, 우리가 접근할 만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 십삼만 원이면 내가 일단 이분의 일 정도는 정리가 필요할 것 같고, 어, 십일만 원 깨졌네? 십만 오천 원 깨졌네? 여기서 나머지 또 이분의 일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백 개가 들어갔으면 여기서 오십 개 정리하고 여기서 스물다섯 개 정리하고 지금 스물다섯 개가 남아있는데, 만약에 얘가 밀려서 팔만 원까지 오면은 우리 칠십오 개 정리했던 거는 다시 한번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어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하루 만에 칠, 이 팔만 원까지 올 줄은 몰랐습니다. 얘가 왜 이렇게 밀렸느냐 라고 좀 보니까, 일단은 뭐 기업 설명회를 할 때 얘네가 릴리랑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안 했어요. 예, 뭐 일단은 오늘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죠. 뭐 당사가 유상증자에 보내주신 뭐 성원 덕분에 성공적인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 감사하다. 근데 기업 설명회 개최할 때 당사가 진행 중이고 향후 모든 계획들에 대해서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뭐 너도 나도 다 알고 있는 릴리가 맞겠죠. 계약 상대방과의 비밀 유지 조항으로 인해서 기술 이전과 플랫폼 확대 전용, 적용에 대한 진행 중인 내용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지 못했다. 그러니까 기대를 했던 거지. 우리가 얘가 올라갔던 이유가 이제 세계적인 그 제약바이오의 어, 일라이 릴리랑 뭔가 협업을 해갖고 좋은 거를 만들겠다라고 해서 이거 잘하면 뭐 기술 이전 아니, 뿐만 아니라 릴리를 등에 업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회라면서 기대를 갖고 갔는데, 어, 이 사장이라는 사람이 또는 뭐 그 회사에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해. 나는 그걸 들으러 간 건데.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뭐가 나오죠? 야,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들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오늘 하루 종일 밀렸습니다. 그리고 설마 했는데 이게 하한가까지 갈 줄은 몰랐고, 물론 이제 하한가 언저리까지 갔다가 얘네들이 부랴부랴 두 시 넘어가고 이렇게 조금 알리는 글이 좀 올라왔어요. 공지사항이 조금 올라오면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건 맞아. 근데 어, 상대방이 비밀을 조금 유지를 해달라고 해갖고 내가 얘기를 못했던 것 뿐이야 라고 해명을 하면서 하한가가 풀리고 조금 반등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뭐 어찌 되었던 간에 우리는 어떤 진행 상황이 된 것은 모르죠. 회사가 얘기해주기 전까지는 이게 파토가 난 건지 아니면 뭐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말 그대로 비밀 유지 때문에 말을 못하고 있는 건지. 우리 예전에 막 애플인가요? 애플인가 엔비디아인가 막 이런 쪽에서도 애플도 어떤 거랑 이제 계약을 하면은 얘네들도 비밀 유지 이런 것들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회사가 애플에 뭔가를 납품하기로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끝까지 속이는 거죠. 또는 어떤 공시는 나오는데 회사 이름이랑 기간이랑 금액이랑 이런 것들도 안 보내주는 어, 부분들도 많이 있기는 하죠.
뭐 이해는 한다라는 거죠. 이해는 하는데 시장이 너무나도 민감하게 미리 반응을 했던 것 같다. 설마 이게 진짜 하한가까지 떨어질 줄은 몰랐거든요. 얘기 하나 안 했다고. 뭐 어찌됐든 간에 회사 입장에서는 소화기로 이제 막 불을 끄긴 했어요. 뭐 아직 잔불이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뭡니까? 좋, 좋다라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얘가 지금 이, 여기 십삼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떨어지면은 단기간에 얼마가 떨어진 거예요? 단기간에 사십오 퍼센트가 떨어진 겁니다. 이거 며칠 안 됐거든요. 한 사 일 걸렸거든요. 사십오 퍼센트가 하락하는 게. 우리 지금 여기에서 뭐 한 거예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여기서 좀 물량 또 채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게 이렇게, 이렇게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때는 우리가 여기서 접근을 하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번 접근을 했는데 회사에서 미안하다, 예, 이거 계약 파기가 됐다. 그러면 뭐 어쩌겠죠. 뭐 도망가야죠. 예, 도망가야죠. 근데 그게 나오기 전까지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기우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이 구간 라인에서 한번 접근하셨던 분들은 향후 어떻게 움직인다? 반등이 나올 때 십만 원과 십일만 원 라인에서 저항을 좀 받을 거예요. 어, 이거 어저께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구간 라인에서 반등이 여기까지 온다라고 하면 이 여기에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했죠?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진다고 했죠? 올라가고 눌림받고 반등 나오고 얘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야지 N자형 파동으로 삼상까지 나오는 건데 이, 저, 이 고점이죠. 전고점 라인을 지켜주지 못하고 밀렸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오면 요 구간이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올라올 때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밀려 내려가면서 완벽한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고, 우리는 이걸 대비해서 아래 구간에 추가로 접근할 수 있는 구간도 만들어 놓고, 예, 그리고 나서 지금은 도전적인, 어, 공격, 공격적이라기 좀 그렇고 도전적인 자리에서는 한 번 정도 내가 도전을 해봐도 되는 구간이다. 뭐 이렇게까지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오천칠백억이 터지면서, 어, 정말로 많이 떨어졌고요. 사모펀드에서 무려 삼십사만 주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음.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좀 회사가 해명을 했고, 그 해명에 대해서 시장은 약간이라도 좀 반응을 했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다시 접근했다라고 하면은 우리 한 십만 원 라인이 라운드 가격이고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정리한다 라는 생각으로 우리 요 짧은 간격, 이 상승과 하락에서 보여줬던 요 짧은 이 반등폭 있죠. 우리 요거를 일단은 목표로 해갖고, 어, 지금 갖고 있는 물량은 여기 라인에서 좀 대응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장중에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있었으면은 정말로 깜짝 놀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얘도 그렇고 알테오젠도 그렇고 참 아주 그냥 바이오 애들이 예, 힘든 하루를 좀 보냈다. 어차피 우리는 이 윗구간에서 정리할 것들 다 정리하고 좀 만들어낼 것들 다 만들어내고 아래 구간에서 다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 생각보다 빨리 왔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떨어지면은 이거 뭔가 악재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버티시거나 좀 기다리셨던, 장중에 좀 참여가 가능하셨던 분들은 그랬을 것 같은데, 뭐 그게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아마 대놓고 접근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게 뭐 잘못된 판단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물론 결과론적으로 보면 악재는 일단 회사에서 밝힌 악재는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뭐 접근을 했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다려보고 우리 이 구간 라인에서 했던 물량 여기 라인 한 십만 원 정도 라인 자리에서 어, 대응을 한다라는 관점으로 지켜볼게요. 얘가 여기에서 반등은 요 정도 나올 수 있어요. 그쵸? 반등은 요 정도 나오고 다시 한번 밀리면서 이 구간을 이탈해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 라인까지 밀릴 거고, 우리는 그때 여기서 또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다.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 어떤 뉴스 나오고 그 뉴스에 해당하는 종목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놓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도 다 할 수는 있긴 하죠. 예, 근데 회사 다니시고 일하시고 그러다 보면은, 어, 시간도 부족하고, 그쵸? 틈도 없고, 그래서 저희 허브경제티비가 여러분 대신해서 이 공식 채널 통해서 올려놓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 이 모든 것들 글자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거기 때문에 다 무료로 가져갈 수 있고요. 영상 댓글에 링크 있어요. 이거 클릭 한 번만 하면 되세요. 되게 쉽죠? 예, 클릭 한 번만 하면은 여러분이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일 년이든 저희 공식 채널에 올라오는 이 모든 정보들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 아, 지금 국장은 너무 힘들어서 혼자 하기 좀 버겁다 하시는 분들, 누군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또는 나는 국장에서 벗어나서 이제 미국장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다, 시작을 해도 어떤 종목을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 허브경제티비가 정답은 아니겠지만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를 찾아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블랙 프라이데이도 진행을 하고 있고 최대 오십오 퍼센트 어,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허브경제티비를 이용하시는 그 어떤 분들보다도 여러분이 더 큰 할인을 받고 있고 더 큰 혜택을 받으면서 저희랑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더 유리한 입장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에 오세요. 저희 이거 다음 주까지만 진행을 합니다. 예. 다음 이벤트는 언제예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꼭, 어, 참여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